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로카드로 여러분들께 사랑과 행복을 전해드리는 여러분의 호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메이저 카드의 10번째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카드와 오리지널 카드, 애프터 카드를 보시면 Before 카드에는 아래 위에 달이 있고, 그리고 오리지널 카드에는 스핑크스가 칼을 들고 있고 왼쪽에 뱀과 악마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프터 카드를 보시면 그 휠을 두 악마가 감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리지널 카드를 보면서 이 카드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가운데에 거대한 바퀴가 있고 그 아래에 사람의 몸에 자칼의 머리를 한 죽은 영혼을 인도하는 이집트의 신이며 부활의 상징인 아누비스가 바퀴를 받치고 있습니다. 저 악마의 모습으로 보이는 빨간 모양의 저 상징이 바로 아누비스입니다. 이 거대한 바퀴는 유동하는 우주의 영원한 움직임과 인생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퀴의 왼편에는 노란색 뱀의 형상으로 그리스 신화의 티폰이라는 괴물이 그려져 있고 그 위쪽에는 파란색 스핑크스가 양날의 검을 들고 앉아 있습니다. 스핑크스는 네 원소를 관장하는 신이며 균형과 지혜를 나타냅니다. 카드의 네 모퉁이에는 네 개의 생물들이 책을 들고 있는데 이 네 개의 생물들은 네 명의 복음 기록자, 네 원소, 네 개의 별자리 등을 나타내며 테트라모프라고 합니다. 바퀴의 안쪽에는 연금술의 상징인 소금, 수은, 그리고 유황과 물이, 바깥쪽에는 타로라는 글자와 네 개의 히브리 문자가 써 있습니다. 이것을 로타, 바퀴란 뜻입니다. 타롯, 하늘이 정한 법, 오랏, 말하다는 뜻입니다. 토라, 율법, 계율이라는 뜻입니다. 아토르, 인생의 여신이라는 뜻입니다. 등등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종합해보면 인생의 계율을 말하는 하늘이 정한 법의 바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개의 히브리 문자는 요드, 헤, 바브, 헤라고 읽으며 감히 입에 담을 수 없는 신의 이름을 뜻하는 네 개의 신성한 문자로 테트라그람마톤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카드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적인 만남 또는 일, 운명이 느껴지는 인연, 첫눈에 반하는 그런 기이한 인연을 계기로 만난다는 뜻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생과 전환점, 운이 좋은 쪽으로의 변화, 그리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린다는 그런 좋은 변화의 의미가 있겠습니다. 행운이 알아서 다가오기도 하고 예상 밖의 큰 기쁨이 있고 아주 좋은 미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에 성공의 열쇠를 쥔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더 진전하고 직업에 있어서 승진을 하기도 하며 자기 실력 이상의 성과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 메이저 카드의 10번째 Wheel of Fortune의 부정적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에 있어서 앞이 막 꽉 막혀서 진행이 어렵고 일이 지연되고 정체된 뜻이 있으며 사고가 일어난다든지 어떤 숙명으로 인해서 도저히 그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시련이 오고 상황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일이 뜻대로 제대로 되지 않아서 엇갈리기도 하고 일이 틀어지고 뜻하지 않게 기대에 어긋난 상황이 닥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이 악화되는 길로 내려가기도 하고 불리하게 되기도 하며 어려움이 있고 그리고 좋지 않은 운이 따르기도 합니다. 직업적인 면에 있어서는 가업을 잇는 일, 천체물리학, 생물학, 생명공학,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연구하는 사람, 형이상학적인 연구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메이저 카드의 10번째 Wheel of Fortune, 운명의 수레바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저 호야쌤과 꾸준히 타로 여행을 하실 것을 믿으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